구독, 좋아요, 공유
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김규선 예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. 88년도 7월 26일에 서울에서 태어나게 됐습니다. 대한민국 국적이고요. 키는 168, 2cm 살짝 아쉽지만 고마워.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규선아, 근데 너 왜 이렇게 귀엽니? 아, 깜찍
깜찍 깜찍해.
아까 쟤 깝돌고 있네. 규선아, 안경 쓰면 안 돼. 여자가 안경 쓰면 변태 같아. 원래 우리 그 노빠구 탁정 하청업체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효린 씨 편을 만들려고 했어요. 근데 효린 씨보다 이 규선 씨를 딱 보니까 아, 이렇게 아름다운 분이 있었구나. 대한민국에 이렇게 이쁘다는 거 쉽지 않은 건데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효린 씨 편 살짝 제끼면서 김규선 편으로 가게 된 거예요. 모자 쓰니까 귀여운데? 혹시 술 마신 건 아니겠죠? 얼굴이 아직 급식이기 때문에 술 마시면 안 돼. 뭐야, 김규선, 너 토끼였어? 규선아, 너 돈 많은 여자였어? 뭐야, 김규선, 너 급식이었어? 급식이야? 이거 생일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다음 생신 때 꼭 불러라. 초대할 때까지 기다릴 거야. 아, 아직 면상이 급식이기 때문에 술 마시면 안 된다니까. 그리고 말이야, 모자 그거 뭐야, 뭐 털러 온 거야? 뭐 돈 털러 왔어?
여러분들의 마음을 털러 왔어요.
어머어머, 규선아, 얼굴이 왜 그래? 너무 아름답다. 똥땡이네. 이뻐도 이렇게 이뻐도 될까 하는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녀 김규선이었습니다.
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릴게요.